안녕하세요. 박보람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40일 묵상 28번째 시간으로 참된 자기로 섬기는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누가복음 8장 2절에서 3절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8장 2절에서 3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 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오늘이 28번째 시간까지 지금 막달라 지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한 여인이 등장을 하는데 그 이름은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입니다. 이 마리아는 참 독특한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여자를 소개할 때 이렇게 구체적인 이름이 언급되는 것도 흔한 일은 아니지만 더욱이나 그 이름 앞에 지명이 소개되어진다라는 것은 더욱더 흔한 일이 아닙니다. 대체로 당시 시대나 문화적인 관습을 안에서 보면 여성들은 누구의 아내, 또 누구의 엄마, 누구의 부인, 어머니로만 알려지는 것처럼 어떤 집안의 그 남자들의 소유로 알려지고 그렇게 불려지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등장한 이 막달라에 사는 마리아는 성경에서 거의 유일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지명을 동반하여서 이름이 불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즉 그 막달라라는 지역 안에 이 마리아가 얼마나 열심히 자기의 일을 하고 자기의 삶의 현장에서 얼마나 많은 업적과 공로를 쌓아서 그곳에서 정말 열심히 살고 그 많은 것들을 이뤄내어서 자기 스스로의 이름이 꽤 유명했던 인물이 아닐까라는 그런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 지역 안에서 여러 명성과 이름을 얻었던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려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였습니다. 일곱 귀신이 들렸었다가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지역 안에서 이름을 날릴 정도로 열심히 살았던 그 마리아도 결국은 어떠했냐면 열심히 살다 보니 자신을 버리고 열심히 살기 위하여 자신을 놓치고 열심히 살기 위하여 자기를 내려놓고 열심히 살기 위하여 버티고 버티느라 정작 자신은 잃어버린 채 공고하고 공허하고 그런 어떤 외로움과 그런 빈 마음에 채워지지 않는 그런 어떤 공고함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자가 아니었을까. 그렇기에 일곱 귀신이 들리게 된 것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게 보게 됩니다. 자신의 인생이 너무나도 어렵고 자신의 인생이 너무나도 바빴기 때문에 자기의 어떤 삶의 영역들을 지켜내느라 도리어 자기를 감추고 도리어 자기를 그 모든 삶의 영역에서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하여 자기가 버텨내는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 자기를 내려놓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결국에는 마리아는 세상의 모든 정사와 권세를 섬기는 가운데 정작 자기를 잃어버리게 되었고 그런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 영적인 공허함과 빈곤함이 찾아오게 되면서 일곱 귀신에 들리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일곱 귀신에 들렸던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된 마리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자신을 괴롭혔던 일곱 귀신이 나가게 되었죠. 그리고 그는 자유함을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일곱 귀신으로부터 왔던 공허함과 혼돈과 어려움과 그 혼란은 모든 것들이 떠나가게 되고 그는 온전한 자유와 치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그 마리아는 계속해서 자기 일을 하며 살았지만 그 마리아에게 중요한 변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제 이전에는 자기를 잃어버리고 자기를 버린 채 세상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게 되었고 자기 세상 안에서의 어떤 세상의 권세와 자기의 지위를 찾느라 자기를 잃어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자기의 모습들을 잃어버린 채 그렇게 자신은 일곱 귀신이 들릴 정도로의 곤고함과 공허함에서 살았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모든 것들이 치유함을 얻게 되어진 이후에 그는 세상에서 열심히 삶을 살지만 이제는 온전히 예수님 안에서 자기를 찾게 되고 바로 그 예수님만을 섬기는 삶으로 변화되었다라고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섬긴다는 것 때문에 섬긴다라는 단어적인 의미와 섬긴다라는 것이 어떠한 노예의 삶을 말하는 거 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자기 뜻과 의지로 자기 주체로 섬기는 일은 노예가 아니라 자유인의 선택과도 같습니다.
이 막달라에 사는 마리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고 우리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그의 모든 삶의 어떠한 그런 모든 삶의 중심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옮겨진 이는 똑같은 열심의 삶을 살았지만 그 똑같은 열심 속에서 공허함과 그리고 일곱 귀신에게 시달리게 되는 그런 어떤 혼돈과 공허함과 어려움의 삶이 아니라 이제는 자신을 자유하게 하시고 질병으로부터 놓이게 하시고 자신을 구원으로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삶의 모든 중심이 옮겨지게 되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이 자유인이 되어서 그분을 섬기는 삶을 본인 선택하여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인생이 우리의 삶을 우리가 세상을 섬기고 우리가 사회를 섬기도록 강요하게 되는 인생의 어떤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것을 선택하고 섬기도록 강요되어지는 그런 지배되어지는 그런 인생의 모든 모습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르고 온전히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의 구원자로 모셔드리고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선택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모든 중심을 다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께 감사의 반응으로 섬기기로 작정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게 된 우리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를 모든 영적인 공허함과 혼돈과 그런 공고함에서 우리를 온전히 자유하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참 자유의 모든 인생의 그 선택, 우리 참 자유의 그런 모든 인생의 섬김의 주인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하게 하여 주신 그 주님을 더욱 기억하며 그 주님께 더욱 감사함으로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 예수를 깊이 생각하시며 사랑하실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